인생의 후반부를 건강하고 행복하게 살아가는 것, 그것은 누구에게나 간절한 바람입니다. 그리고 그 바람을 실현시키는 가장 큰 힘은 바로 습관에 있습니다. 오늘은 오랜 세월을 건강하게 살아온 사람들, 이른바 장수하는 이들의 공통적인 습관과 생활의 비결을 하나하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장수하는 분들의 가장 큰 특징은 규칙적인 생활 습관입니다. 아침 기상 시간과 저녁 취침 시간이 일정하고 식사 시간도 거의 정해진 대로 움직입니다. 신체는 리듬을 좋아합니다. 하루가 일정하게 반복될수록 우리 몸의 생체 시계도 안정적으로 유지되고 각 장기와 호르몬이 균형을 맞춥니다. 그 결과 면역력이 높아지고 질병에 대한 저항력도 커집니다. 매일 정해진 시간에 일어나고 정해진 시간에 자는 것. 이 단순한 습관 하나만으로도 수명은 길어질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장수하신 분들은 소식小食, 즉 과하지 않게 먹는 습관을 갖고 있습니다. 많은 연구에서도 밝혀졌듯이 적당히 배부른 상태에서 식사를 멈추는 것이 건강에 좋습니다. 보통 배가 7080% 찼을 때 숟가락을 놓는 습관이 바로 그것입니다. 또한 이들은 천천히 꼭꼭 씹으며 식사합니다. 소화가 잘 될 뿐만 아니라 뇌의 포만감을 전달하는 데도 효과적이기 때문입니다. 단순히 먹는 양만 줄이는 것이 아니라 무엇을 먹느냐도 중요합니다. 채소, 과일, 통곡물, 생선, 발효식품 같은 자연 식재료 중심의 식단은 소화기관을 보호하고 장내 유익균을 늘려줍니다. 세 번째로 걷기와 가벼운 활동은 장수의 필수 요소입니다. 장수하신 분들 중에는 매일 아침 걷기를 하거나 밭일, 정원 가꾸기, 계단 오르기 등을 습관처럼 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몸을 계속 움직인다는 것은 단순히 칼로리를 소모하는 것 이상의 의미를 가집니다. 근육과 관절이 부드럽게 움직이고 혈액순환이 원활해지며 두뇌 활동도 활발해집니다. 심지어 가벼운 산책만으로도 우울감이 줄어들고 기분이 좋아지는 효과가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하루 30분에서 1시간 꾸준히 걷는 것. 이는 노년의 건강을 지키는 최고의 운동입니다. 네 번째, 장수하는 분들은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가지고 있습니다. 삶에 대한 태도가 밝고 낙천적이며 크고 작은 스트레스를 쉽게 흘려보내는 성격입니다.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지. 잘못은 누구나 할 수 있어. 그래도 살아있다는 게 감사하지. 이런 식으로 세상을 유하게 바라보는 태도는 정신 건강에 매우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스트레스를 줄이는 것만으로도 심혈관 질환, 고혈압, 당뇨병 같은 만성질환의 위험이 크게 낮아진다는 사실 잘 알려져 있습니다. 스트레스를 피할 수 없다면 적어도 그 스트레스를 부드럽게 받아들이는 연습은 꼭 필요합니다. 다섯 번째, 장수하는 이들은 사회적 관계를 유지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사람과의 관계가 줄어드는 경우가 많지만 장수하시는 분들은 친구, 가족, 이웃과 꾸준히 소통하고 교류합니다. 사람과의 대화는 두뇌를 자극하고 외로움을 줄이며 심리적인 안정감을 줍니다. 함께 웃고 이야기 나누는 시간은 단순한 즐거움을 넘어서 건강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노년기의 외로움은 흡연보다 더 큰 건강 위험 요인으로 작용할 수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혼자 있는 시간이 많더라도 가까운 사람들과 가끔씩 만나고 전화로 안부를 나누는 것만으로도 큰 힘이 됩니다. 여섯 번째, 장수하는 사람들의 공통점 중 하나는 배우려는 자세입니다. 나이가 들었다고 해서 새로운 것을 거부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책을 읽고 악기를 배우고 스마트폰이나 컴퓨터도 익히려 합니다. 뇌는 새로운 자극을 받으면 활동이 활발해지고 기억력과 집중력 유지에도 도움이 됩니다. 지속적으로 배우고 도전하는 사람은 정신적 젊음을 오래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배움은 자존감을 지켜주는 중요한 자원이 되기도 합니다. 일곱 번째로 중요한 습관은 감사하는 삶의 태도입니다. 장수하는 분들은 매사에 감사할 줄 압니다. 아직 내가 걸을 수 있어서 감사하다. 오늘도 따뜻한 햇살을 느낄 수 있어서 고맙다. 맛있는 밥 한 끼 먹을 수 있음에 감사하다. 이처럼 사소한 것에도 감사하는 습관은 스트레스를 줄이고 삶의 만족도를 높이며 심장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감사일기를 쓰는 것처럼 하루에 한 가지라도 고마운 일을 떠올리는 습관은 장수의 비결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장수하는 이들은 자신만의 목적과 의미를 가지고 살아갑니다. 그것이 봉사든 손주 돌보기든 텃밭 가꾸기든 책 읽기든 상관없습니다. 매일 아침 오늘도 할 일이 있다는 마음가짐은 삶의 생기를 불어넣습니다. 할 일이 있다는 것은 곧 살아있다는 감각을 확인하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삶의 의미가 분명한 사람은 건강하게 오래 사는 경향이 크다는 것이 많은 연구에서 입증되고 있습니다. 이처럼 장수의 비결은 아주 특별한 것이 아닙니다. 어려운 기술이나 고가의 건강식품이 아니라 지금 당장 실천할 수 있는 습관과 마음가짐에서 시작됩니다. 매일 아침 햇살을 받으며 일어나기, 밥 한 끼를 천천히 음미하기, 잠깐의 산책으로 맑은 공기를 마시기, 사랑하는 사람과 따뜻한 인사를 나누기, 감사한 마음으로 하루를 마무리하기, 이 하나하나가 쌓여서 수십 년을 건강하게 살아가는 힘이 됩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라도 삶의 리듬을 조금씩 바꾸어 보세요. 규칙적인 수면, 소박한 식사, 가벼운 운동, 긍정적인 대화, 새로운 도전, 그리고 감사하는 마음. 이 모든 것이 곧 당신의 장수 비결이 될 수 있습니다. 당신의 하루하루가 건강하고 웃음으로 가득하길 진심으로 바랍니다.